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들이 있지만 그런 여건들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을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에는 무덤을 자랑하는 종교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슬람 같은 경우는 이 모하멧의 무덤을 크게 만들어 놓고 그걸 자랑하지요. 그래서 관광을 하는 사람들이 꼭 그 무덤을 찾아가서 또 참배를 하곤 합니다. 여행도 하다 보면 세계적 위인들의 그 무덤도 한 번쯤 다녀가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무덤을 자랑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시신 없는 빈 무덤의 종교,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이고 부활의 종교입니다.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승리를 드러내는 하나의 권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활의 권세라고 하는 제하에서 말씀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만일 부활이 없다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참으로 불쌍한 존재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생명도 헛되고 우리 믿음도 헛되고 모든 것이 거짓이고 소망이 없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17절부터 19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 그리스도가 살아나신 도망할 것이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은 승리의 소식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확실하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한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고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있을 것이며 우리는 소망 없는 가장 불쌍한 자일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반드시 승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럼 예수님의 이 부활의 권세는 어떤 권세냐? 세 가지로 생각을 하면 첫째, 부활은 세상을 이긴 하나님의 권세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본인 스스로 부활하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일어나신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으로 일어나시기 때문에 이 부활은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권세. 예수님의 체포와 죽음 혹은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초라하고 비참하고 그런 모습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잡으러 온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칼로 그냥 딱 싹 잘라버렸는데 예수님께서 그걸 만류하시면서 검으로 일어난 자는 검으로 망한다 그러시면서 스스로 체포되어 가셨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은 온갖 표적과 기사를 일으키면서 많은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고 많은 사람들의 그 마음을 다 사로잡았다. 그러신 분이 아주 형편없이 붙들려가는 거예요. 맥없이 붙들려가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신문하는 과정을 보니까 이거 뭐 아무도 못 쓰는 신문을 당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끌려가실 때 보니까 그냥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그냥 끌려서 채찍에 맞으면서 가는데 너무너무 형편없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돌아서요. 다 등지고 돌아가요. 예수님의 제자들마다 자기들에게 불똥 떨어질까 봐 전부 다 피해서 숨어버려요. 예수님 편에 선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냥 그들이 생각할 때에 야, 이거는 세상의 승리구나. 이것은 유대인의 승리구나. 군중의 승리고 빌라도의 승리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대로 죽음 가운데 방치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흘 만에 하나님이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예수님을 승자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세상과 예수님의 갈등은 성경의 여러 곳에 나타납니다. 세상과 예수님은 늘 갈등 관계에 있었다는 거죠. 우리 한번 성경을 봅니다. 요한복음 15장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야, 사랑하는 제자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너희를 미워한다면 너희를 미워하기 전에 세상이 나를 먼저 미워한 줄 알아. 나를 미워하기 때문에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다시 말하면 제자들만 미움을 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미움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과 예수님의 관계가 얼마나 갈등 관계에 있는가를 알 수가 있지요. 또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세상은 예수님을 등지고 미워한다는 거예요. 종래는 예수님이 승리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세상을 먼저 승리하고 모든 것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끝없이 예수님을 향해서 미움의 화살을 날리는 거예요.
세상과 예수님은 짝할 수가 없어요. 짝할 수가 없어요. 세상은 여전히 예수님을 미워하고 그런 세상을 향해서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용서의 기도를 하고 이런 관계를 늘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시편 2편 7편에서 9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권세는 세상의 모든 것을 질그릇같이 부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권세 앞에서 세상은 질그릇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세 앞에 이 질그릇은 남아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 다 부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의 아들에게 이방 나라들까지 유업으로 주어서 다스리고 깨뜨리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런 까닭에 그리스도인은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아요. 미국 시민권자가 대한민국에 와서 산다고 해도 그 사람은 대한민국 사람은 아니에요. 우리 한국 국민이 미국에 가서 산다고 해도 그 사람은 그 나라의 시민권을 받기 전에는 미국의 시민이 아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해서 살고는 있지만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에요. 그럼 어디에 속한 자냐? 우리는 하늘나라 시민이다. 하늘나라 시민. 이것을 잠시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세상의 법도 따라줘야 되고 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시민권자지만 이 세상에 와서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질서도 같이 따라주는 거예요. 요한일서 5장 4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힘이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우리 이김의 근거는 바로 믿음이다. 믿음. 무슨 믿음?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믿음. 부활에 대한 믿음. 이 강력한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이 확실치 않으면 오늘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부활에 관한 확실한 믿음. 이 믿음이 있을 때에는 이 세상을 능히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세상을 이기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믿음을 가지라. 믿음. 이 믿음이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믿음이 부족하면 하나님 앞에 그걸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땅의 것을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 다른 종교와 다른 점이에요. 우리 기독교인들의 기도는 땅에 있는 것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땅에 있는 것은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늘에 있는 것으로 충만해지면 땅의 것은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동으로.
세상 다른 종교는 다 땅의 것을 구합니다. 땅의 것을 구하지만 우리는 하늘의 것을 구하고 하늘의 것으로 채워지면 땅에서는 저절로 다 이루어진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을 부활로 이기는 거예요. 부활로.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부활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시는 것처럼 우리들도 부활에 대한 이 확고한 믿음으로 세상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 부활은 죄의 권세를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능력. 죄는 우리 인간 편에서 볼 때는 영원한 적입니다. 영원한 적. 왜냐하면 이 죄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저주와 인간의 죽음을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쉴 새 없이 악의 파도가 죄를 싣고 날아. 자꾸 죄를 갖고 와요. 그런데 이 세상은 악이 더 많아요, 선보다. 악이 더 많아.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죄를 싣고 날라오고. 악은 성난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악은 쓰나미처럼 하나님의 교회를 괴롭히고 또 성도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로마서 6장 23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사망을 몰고 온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사는 어때요? 하나님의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라. 영생. 그러니까 부활의 권세를 믿는 자는 영생의 은혜를 입는 거예요. 이 부활의 믿음이 없으면 여전히 사망 가운데 눌려있는 것이고, 부활의 은혜를 믿는 사람은 영생의 은혜를 입는다. 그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의 범죄 때문에 사망이 왕노릇하죠. 우리 평생을 따라다니면서 아주 노골적으로 이 사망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치명적이고 노골적이고 우리를 그냥 짓눌러대는지 몰라요. 사람은 죽음 앞에 연약해요. 죽음 앞에 연약해요. 근데 그것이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당신이 대신 죽으셨어요. 내가 죽어야 하는데 당신이 대신 죽으시고 당신이 살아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의의 반열에 세워지게 하시고. 이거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예수님이 죄 때문에 죽으셨는데 다시 살지 못했다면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앉는 것 자체가 무의미해요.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이 역사적인 사실로 믿어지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믿음이 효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권세가 있는 거예요. 아담 후에 인간은 누구나 다 죄의 성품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태어날 때부터 죄의 성품을 가지고 태어나요. 이것을 원죄라고 그러죠. 이런 죄성은 인간으로 하여금 계속 죄를 짓게 만들어요. 죄의 성품이 있기 때문에.
이 죄를 지은 인간은 죄를 다스리는 능력을 상실하고 있어요. 죄를 제어해야 되는데 이 죄를 제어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잠식을 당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의 신앙은 죄를 다스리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권세죠. 부활의 신앙을 갖고 있으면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신 것처럼 나도 죄를 이길 수 있다. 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다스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죄악에 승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부활은 사망 권세를 이긴 하나님의 권능이에요. 죄의 결과가 죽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처음부터 말씀하셨어요. 너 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를 네 힘으로 다 따먹어라. 나 너에게 식물로 준다. 힘으로 다 따먹어라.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따먹지 말아라. 그것을 네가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 정령 죽으리라. 자, 정령 죽으리라 그랬으니까 따먹는 순간에 죽었다 말이죠. 그런데 어떤 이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아담 하와가 따먹고 나서도 여전히 살아있던데요. 지금 하나님께서 정령 죽으리라고 말씀했는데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하나님을 피한 겁니다. 하나님 피해서 숨었어요. 그게 뭘 얘기합니까? 하나님과 단절됐다. 하나님과 단절된 것이 바로 영적 죽음이에요. 영적 죽음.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는 자들은 영적으로 죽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 육신의 죽음은 영혼과 육신이 분리되면 육신의 죽음이에요. 그러면 사람이 영혼이, 이 육신이 영혼의 사람이 아니요. 그거는 기회만 주셨을 뿐이지 우리 육신도 결국은 영혼과 분리되는 순간이 반드시 도래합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영적 죽음이 먼저 왔고 그 다음에 영혼과 육신이 분리되는 육적 죽음이 차후에 또 찾아왔어요. 그렇다고 보면 죄 때문에 죽는 것은 누구도 피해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죽음을 보지 아니한 자가 몇 있지요. 에녹이라든지 또 누가 있나요? 엘리야가 있죠. 이런 사람들은 죽음을 보지 않고 엘리야는 바로 들려받아 에녹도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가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육체의 죽음을 얘기하는 것뿐이지 영적 죽음을 면한 자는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과 단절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의의 반열에 그들을 세워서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진 것이지 그들 힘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살았던 게 아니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보시죠. 히브리서 9장 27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번 죽는 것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의 정해진 것이요. 그 외에는 뭐가 따라와요? 심판이 따라와요. 이게 정해진 하나의 수순이에요. 공식이에요. 공식. 이거는 누구도 피해나가지 못해요. 다만 이 심판이 그리스도의 부활의 은혜 가운데 있는 자는 이 심판을 피해갑니다. 왜 그럴까요? 승리하니까. 승리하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의 은혜 가운데 있지 아니하면 이 심판을 피해 나갈 자가 없어요. 그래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이치야. 정하신 이치. 이미 결정되어 있는 거예요. 이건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 이후에 인류의 최대 적이 뭐냐고 묻는다면 죽음이에요. 죽음. 사람은 죽음 앞에 다 무력해. 죽음 앞에 다 두려워 떨어요. 병원에 가보세요. 병원에 가면 중병 환자도 자기 의식이 있는 사람은 살아나려고 그러지 죽으려고 하는 자가 없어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병이 하나 있는데 죽기를 소원하는 병이 하나 있어요. 그 병이 우울증입니다. 우울증에 딱 들어가면 이거는 사람도 싫고 모든 게 싫어. 만사가 싫어. 만사가 싫으니까 이게 점점 심해지면 나중에 극단적인 죽음을 선택하죠. 뭐 연예인이고 경제인이고 이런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덜컥 죽는 게 아니고 우울증에 시달리다가 죽는 거예요. 우울증에. 정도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좀 빨리 그것이 아주 그냥 심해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좀 천천히 가는 사람이 있을 뿐이지, 우울증에 딱 들어가면 결국은 죽고 싶은 생각이 참, 자기 의지가 남아있는 사람은 그래도 그것을 어떻게든지 버텨내고 이겨내고 믿음 있는 사람은 버텨내고 그러는데 믿음도 없고 자기 의지도 없으면 그 우울증에 시달리다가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 외에는 죽음을 다 두려워. 죽음을 다 두려워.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 죄의 결과라는 거죠. 그러니까 로마서 7장 24절 한번 보시죠. 로마서 7장 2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도 고백하기를 나는 곤고하다, 곤고하다, 곤고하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주겠냐, 이 고백을 해요. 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님 외에는 답이 없다. 예수님 왜? 예수님은 부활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이 부활의 권세는 하나님의 의가 최후 승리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최후 승리는 의인이 거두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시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공표예요. 하나님의 공표. 예수가 죽음을 이겼다. 예수가 죄를 이겼다. 예수가 세상을 이겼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세상을 이기고 또 이겼노라. 능히 이기셨다고 말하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야죠. 아멘도 안 하시네. 죽고 싶어요? 우리 살아야 돼요. 근데 살기는 사는데 잘 살아야 돼요. 잘 살아야 돼요. 우리 잘못 살면 안 되잖아요. 세상을 사는데 잘 살아야지 시원찮게 살아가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잘 살아야 돼요. 잘 살아야 되는데 이 땅에서도 잘 살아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도 잘 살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가서도. 우리가 천국에 가면 두 부류가 있는데요. 한 부류는 영광스러운 부류가 있어요. 또 한 부류는 부끄러운 부류가 있어요. 부끄러운 부류는 겨우 구원받은 사람이죠. 다시 말하면 불 속에 화재가 났는데 불 속에 있다가 겨우 그슬림을 받아가지고 나온 것 같은, 그러니까 죄 가운데서 그냥 겨우 건짐받은 거예요. 겨우 건짐받은 거예요. 이것을 가르쳐서 성경은 부끄러운 구원이라 그랬어요. 부끄러운 구원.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영광스러운 구원이 있어요. 이 영광스러운 구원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성령이 충만해서 그래서 이 땅에서 의의 삶을 살다가 많은 족적을 남기고 하나님 앞에 갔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보시고 너 참 잘했구나 칭찬까지 해주시면서 면류관도 더욱 씌워주시는 거죠. 면류관도 여러 종류예요. 생명의 면류관도 있고 썩지 않은 면류관, 의의 면류관도 있고 자랑의 면류관도 있고 면류관도 여러 종류예요. 상급도 여러 종류예요. 하늘나라 갔더니 어떤 이가 그런다고 그러는데요. 하늘나라 갔더니 황금 못으로 꾸민 찬란한 집이 있는가 하면은 겨우 초가집 같이 아주 그냥 부끄러운 집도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부끄럽게 구원받은 사람은 그렇게 살겠지요. 그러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한 것은 부끄럽게 구원받는 이가 있다고 말씀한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땅에서도 잘 살아야 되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갔을 때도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이 되어져야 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본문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시면서 말씀을 매듭짓겠습니다. 57절에서 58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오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 앎이라. 아멘. 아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승리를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오니 오늘 여러분 부활의 신앙으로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견실하면 흔들리지 않아요. 튼튼하면 흔들리지 않아요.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헌신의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헌신의 삶을 살면 예수가 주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아니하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뿌려놓은 것, 하나님 앞에 심어놓은 것은 결코 헛되지 아니하다. 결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이 좀 퍽퍽하고 고단하고 피곤하고 힘들고 그러지만 하나님 앞에 놓은 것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세워질 그날이 반드시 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주의 더욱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귀한 이 부활의 신앙이 뜨겁게 타오르는 거룩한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시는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신앙을 가지고 아버지 이 땅에서 흔들리지 않고 견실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장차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항상 주의 더욱 힘쓰는 자 되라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주의 은혜 가운데 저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거룩한 성령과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특송이 있습니다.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